반갑습니다. 적게 일하고 많이 벌고 싶은 사람들의 모임 정만모 채널을 운영하게 된 이태선입니다. 적게 일하고 많이 벌고 싶은 사람들 대부분 많으시죠. 그런데 적게 일하고 많이 버는 방법은 많이 일하고 적게 버는 시간들을 거친 사람들이 그게 가능한 일이에요. 자, 저는 그 적게 일하고 많이 버는 이 일에 대한 도구로 애터미를 선택을 했어요. 제가 하던 미역은 적게 벌고 적게 일하고 적게 버는 거, 많이 일하고 많이 버는 거, 이런 일이었어요. 근데 도구의 선택에 따라서 적게 일하고도 많이 벌 수 있다는 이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알게 된 거에서 제일 중요한 게 제품이 어떤가가 제일 중요했어요. 왜냐면 나도 안 쓸 제품이고 내가 비싸서 못 쓸 제품이고 그 다음에 이 품질이 안 좋아서 내가 안 쓸 제품이라면 주위 사람들한테 우리는 양심이란 게 있어서 권하지를 못해요. 그런데 그래서 그 과정을 대부분의 제가 네트워크를 하지 않았던 이유가 그 좋은 제품과 좋은 품질, 그 다음에 좋은 가격 이런 거에서 어떤 거 하나가 부족하기 때문에 제가 네트워크 사업을 전혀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유통, 지마켓, 11번가 옥션 등에서 미역을 팔면서 거기에서 좋은 제품 그 중에서 좋은 제품 싸게 파는 일을 10년 넘게 미역에서 해서 판매 1위를 했었어요. 그런데 애터미를 만날 때는 정말 이 제품이 좋고 싸기 때문에 이건 될 수밖에 없다. 이겨놓고 싸우는 게임이다. 이 생각이 들면서 제가 애터미 미역을 정리를 하고 미역을 정리할 때도 그 스토리가 많죠. 미역을 우리 집에 한 5천만 원 가까이 이만큼 된 둥치들을 가지고 우리 집으로 들어왔어요. 그 가게를 접었어요. 그 과정들을 거치면서 좋은 제품을 싸게 팔기만 한다면 소비자는 몰려오겠네. 이 항상 말씀하시는 회장님의 모토대로 저는 이 사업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애터미의 제품을 전달하면서 소비자를 구축을 하고 그 다음에 나와 같이 함께 할 사람들을 같이 할 사람들을 함께 만들기 시작을 했어요. 이 일을 진행하면서 아, 이게 정말 중요하구나. 이게 느낀 게 어떤 거였냐면 우리 일은 무엇을 파는지에 대한 것을 정확하게 인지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첫 번째, 미역 가게를 할 때 가게는 물건을 파는 곳이에요. 두 번째, 영업을 하는 유통의 흐름에 영업을 하시면서 유통을 하시는 분들 있죠. 그분들은 물건이 다 똑같아요. 자동차는 자동차마다 똑같죠. 보험은 보험마다 똑같아요. 그러면 무엇을 파는 것인가는 신뢰와 자기 자신을 파는 곳이에요.
세 번째는, 자, 네트워크 마케팅은 무엇을 파는 곳이냐면 제품은 너무너무 기본이에요. 제품이 정말 좋고 싸야 되고 보상 플랜이 나도 성공할 수 있고 너도 성공할 수 있다라는 이 보상 플랜을 정확하게 인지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회사도 정말 정직하고 신뢰가 있는가, 이 세 가지를 정확하게 알아보셔야 돼요. 동영상이든 유튜버든 동영상이든 모든, 그리고 세미나, 그쪽에 세미나 가가지고 정확하게 알아보셔야 돼요. 나도 성공할 수 있을까? 나 같은 사람이 성공할 수 있을까? 이걸 정확하게 알아보신 다음에 세 가지를 다 만족한다면 그 다음부터 무엇을 파는 곳인가를 내가 알고 이 사업을 시작을 하셔야 돼요. 아까 말씀한 가게, 첫 번째 가게는 물건을 파는 곳이에요. 물건을 파는 곳에서 내가 내 신뢰를 판다, 상대방의 성공을 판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가게는 물건이 싸고 좋으면 돼요. 물건이 정말 중요해요. 이 물건을 어디에서도 이 가격에 살 수 없다는 그 느낌, 그 프라이드를 그 소비자 손님들에게 전달하면 잘 될 수밖에 없어요. 너에게 이익이 된다라는 걸 알려주면 이 사업은 잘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신뢰, 자기 자신, 그 다음에 약속, 그 다음에 고객 관리, 그 다음에 이 물건을 샀을 때 AS, 이런 게 아주 중요해요. 그거를 잘 하시는 분들이 영업을 잘 하세요. 그리고 세 번째, 네트워크 마케팅은 상대방을 파는 일이에요. 상대방을 판다는 말이 무엇이냐면 제품이 정말 좋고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따라하니까 이 사업이 되어서 너도 성공할 수 있어 라는 것을 알려주는 사업이라는 거예요. 저도 그랬습니다. 제 스폰서가 이렇게 3년에서 5년 했는데 그 정도의 수입이 나오는 걸 보고 저는 너무 깜짝 놀랐어요. 제가 3년에서 5년 일을 하고 미역은 10년을 일했는데도 그 수입을 가질 수가 없었는데 애터미에서 3년에서 5년 열심히 제대로 열심히 하게 되면 그 수입이, 그러니까 월 1,000만 원 가까운 수입이 나온다고 하는 거예요. 그건 어디까지나 제대로 열심히 했을 때 말이에요. 어떤 분야든 공짜는 없어요. 어떤 분야에 3년에서 5년 시간만 가면 돈 된다. 사기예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정말 제대로 열심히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좋은 제품, 회사, 보상 플랜이 있다면 나 같은 사람도 성공하겠구나를 저는 인식을 하면서 고개를 끄덕끄덕끄덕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시스템에 나와서 배우고 성장하고 나도 저 사람처럼 이렇게 되어야지 하는데 저의 현실은 뭐예요? 일당 30만 원. 아니, 월급 30만 원, 월급 15만 원. 나의 지인들이 내 말을 먹어줄까요? 그래, 너 미역에서는 잘한 거 알아. 너 미역 잘했으니까 나 네가 들어보자는 거 한번 들어볼게. 한번 들어볼게 하고 따라왔지만 어때요? 알아. 너 얼마 벌어? 30만 원. 너 얼마 벌어? 7만 원. 안 따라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폰서를 함께 가고 스폰서가 내 편이 되어 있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스폰서, 차례대로 이 스폰서가 안내하는 대로 가면 나도 그렇게 갈 수 있겠네라는 것을 그 사람이 인식을 해서 너도 성공한다는 모습을 같이 우리 모두는 성공해, 팀워크로 함께 가는 일이야 라고 이것을 알려주는 일을 우리가 한 일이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상대방을 판다는 일은 너도 3년에서 5년 애터미에서 집중 몰입, 내가 어떻게 초기를 이렇게 해왔는가를 너도 똑같이 하게 되면, 지금 성공한 모습 말고요, 초기의 모습을 함께 하게 되면 너도 3년 뒤, 5년 뒤에는 이렇게 성공한 모습이 되는 거야 라는 것을 정확하게 선명하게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는 일을 함께 한다는 거예요. 그게 시스템과 현장이 함께 되었을 때 성공을 이룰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 또한 마찬가지였어요. 애터미 사업을 시작한다고 했는데 없어요. 같이 시작하고 싶은 사람이, 같이 사업을 하고 싶었던 사람이 언니와 동생이었어요. 언니와 동생이 사업 설명이 한두 번 들어보지만 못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나는 못하겠어. 너는 해. 이러는 거예요. 그냥 언니 이렇게 좋고 싼 제품인데 왜 못해? 이러니까 자기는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계속 애터미 제품을 알리면서 3년 뒤, 5년 뒤 나와 같이 성공할 사람을 같이 계속 찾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저희 미역 가게에서 예전에 미역을 사던 미역 가게 손님이 저에게 저는 한 10만 원, 15만 원 정도만 벌어보고 싶어요 하고 부업으로 해보고 싶어요 하는 사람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지나가던 어떤 공부방 선생님을 데리고 온 거예요. 공부방 선생님이 애터미 사업 설명회를 들어보고 이건 안 할 이유가 없네 라고 나도 해볼게요 하면서 부업의 시간을 어느 정도 가지면서 나중에 전업으로 애터미를 알아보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 애터미 사업을 시작하면서 공부방 선생님의 지인인 사람을 저는 계속 만나러 내 인맥인 것처럼 소개받아서 내려가고, 그 뒤에 또 소개받아서 내려가고, 또 그 뒤에 소개받아서 내려가고, 내려가서 그 다음에 SK 같이 다니던 사람이 있대요. 그 사람을 만나러 또 갔어요. 그 사람을 또 그 밑에 사람을 만나러 갔는데 눈썹 붙이는 사람이 있대요. 그 눈썹 붙이는 사람 또 만났고요. 또 만났고요. 또 만났고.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소개가 제일 중요하고, 소개로 받은 사람을 내 인맥처럼 그분이 연결해주지 않고 그 세 명이 모두 만나지 않아도 두 명만이라도 내가 만날 수 있는 그 시간들을 거치는 게, 그 시간들을 계속 거치면서 밑으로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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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는 게 우리 일이더라는 거예요. 네트워크 마케팅은 모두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애터미는 소개, 소개, 소개 받으면서 내려가는 이 일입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볼게요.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시는 분이라면 지금 무엇을 파는지를 정확하게 인식을 하셔야 되고, 가게를 하시는 분이라면 무엇을 정확하게 파는지를 인식을 하셔야 되고, 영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무엇을 내가 파는 일인지를 인식을 하면 훨씬 더 이 일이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게 하시는 분은 물건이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신뢰와 자기 자신을 파는 일이고, 세 번째, 우리 네트워크 마케팅 애터미를 하시는 분은 나도 성공하고 너도 성공해 라는 것을 파는 일이라는 겁니다. 이 일의 맥을 정확하게 아신다면 사업은 훨씬 더 쉬울 거라 생각이 듭니다. 참고! 여러분들이 그러면 너도 성공할 수 있어. 같이 사업해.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닌다면 사람들이 나는 못해, 나는 안 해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냐면 제품을 전달하고 제품으로서 그 사람들한테 마음이 열리도록 제품이 매개체 역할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제품이 먼저 들어가고 회원가입을 하고 그분이 수당을 받았을 때 그 다음에 너도 7만 원 받으니까 어때? 그 다음 14만 원, 30만 원, 200만 원, 1000만 원. 너도 같이 나랑 같이 함께 꿈을 꾸면서 1000만 원 소득자가 되어보지 않겠어? 라고 이 말을 계속 순서별로 해야지, 만나자말자 너를 파는 일이니까 같이 성공하자.
삥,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제품이 들어가서 만약에 제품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 제품이 좋다 하시는 고객들에게 또 반복적으로 끈기 있게 이 일을 알리면서 이 일의 특징과 이 일을 알리면서 함께 성공하는 일입니다. 적게 일하고 많이 벌자. 적게 일하고 많이 벌고 싶으신 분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